네, 안녕하십니까. 백두산TV 8입니다. 네, 작금의 사태에 대해서 공수처의 무리한 불법 수사, 서부지방법원의 불법 영장 발부에 대해서 그래도 올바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80세 서울지검장을 역임한 대전고 출신의 뭡니까 검찰에서 좀 원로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데요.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분이 페이스북에 상당히 긴 글을 올렸습니다. 그 글을 통해서 윤통에 대한 부당한 사법공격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추려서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비를 좀 가려야 됩니다. 네. 이거 <clears throat> 무슨 친소관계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네? 그래도 실체적으로 전비가 있고 많은 잘못이 있고 했다 하더라도 실체적으로 현실적으로 대통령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검찰과 법원이 법을 무기로 해서 공격하고 있는 현 상황에 대해서 저는 규탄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그런 점에서 유창종 전 법조계 원로 전 서울지검장이 쓴 글을 추려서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분의 글과 제가 그동안 이렇게 여기저기 좀 글 좀 보면서 느낀 점과 아주 일치하는 점이 많기도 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정했습니다. 자, 한 8가지 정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니, 공수처가 윤통 사건을 오늘 서울중앙지검에 송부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지금 유창종 법조계 원로, 검찰 원로의 이야기입니다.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을 그렇게 어렵게 발부받아서 수사한 사건인데 기소도 안 하고 검찰에 송부하느냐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 너희들은 내란 사건에 대한 수사권도 없고 대통령에 대한 기소권도 없지 않느냐. 권한도 없는 사건을 수사한다고 하다가 검찰에다 송부해버리는데 나 이런 공수처장 오동운을 이해할 수가 없다. 미친놈이다 라고 들립니다. 미친놈입니다 이거. 예?
두 번째, 왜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을 발부받은 서부지법에 대응하는 서부지검에 송부하지 않느냐? 못하죠. 관련 법률에 서울중앙지검에 송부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이 사건은 관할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이고 서울중앙지검인 겁니다. 그런데 납득할 수 없는 꼼수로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원에다가 체포영장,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그곳 판사들은 또 그런 수사권, 기소권의 문제, 쟁점에 대해서 눈을 감고 불법 영장을 발부했다. 이럴 수가 있느냐 이겁니다. 이순형, 차은경 판사입니다. 이건 판사가 아닙니다. 예? 이거는 정파적 민주당 당원이라고까지 평할 수 있는 그런 행태입니다. 네? 이런 사람들이 판사를 하고 있는 서부지방법원 뻔한 겁니다. 네? 그 이상한 그림들이 그렇게 걸려 있다는 거 아닙니까? 기괴한 그림, 네? 으시으시한 그림, 네? 온순하고 전통적이고 미덕을 밝히는 그런 그림이 아닙니다. 자, 세 번째, 내란 혐의 수사는 공수처가 수사할 수 없다. 따라서 공수처는 수사권도 기소권도 없다. 그러니까 공수처와 수사권도 기소권도 없는 공수처가 청구한 영장에 대해서 영장을 발부한 판사들은 불법 구금 책임의 주범과 공범이다. 이거 좀 사법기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아니, 법원은 헌법에 나와 있는 헌법기관이라고 치더라도 공수처는 헌법에 나와 있지도 않잖아요. 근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을 친소를 떠나서 그 사람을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를 떠나서 불법 구금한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이겁니다. 네? 또 수사권이 없는 관련 서류와 증거물을 지체 없이 서울중앙지검에 송부하지 않고 체포 구속한 것은 불법 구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공수처 너희들이. 응? 수사권이 없는데 무슨 서류를 받아서 증거물을 바탕으로 해서 구금을 하느냐, 체포를 하고 구속을 하느냐, 그거 불법 구금이다.
자, 이제 서울중앙지검이 공수처로부터 이 사건을 송부받았으니 서울중앙지검은 공수처 수사, 체포영장, 구속영장에 관한 철저한 적법성을 검토해야 된다. 체포, 구금 등 강제수사는 명문 규정이 없으면 못한다. 참 인신을 구속하는 얘기. 인신을 구속하게 되니까요. 인권보호 차원에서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명문 규정 없이 체포 구속했어요. 그것도 현실적으로 현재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을. 자, 적법성을 검토해서 서울중앙지검 담당 검사가 공수처의 수사권 체포 구속영장에 문제가 있다고 문제를 발견하면 즉시 피의자를 석방하고 불구속으로 수사해야 된다. 그리고 난 뒤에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예. 자, 또 그건 피의자의 신병 처리고요. 불법 구금, 불법 체포영장, 불법 구속영장이 확인되면 지금까지 공수처가 남발한 강제수사의 도구들이 의 불법성이 확인되면 공수처장과 관련자, 공수처 직원들, 검사가 아니에요. 공수처 수사관들은 사법경찰관입니다. 기소권이 없어요. 관련자들, 그리고 영장 발부 판사에 대한 수사가 필요하다. 너희들 어떤 법적 근거를 가지고 법적 근거가 없는 사건을 맡아서 체포영장을 청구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했느냐. 판사들은 너희들은 어떻게 이순형과 차은경은 구속영장, 체포영장을 발부했느냐. 수사가 필요하다. 서울중앙지검이 머뭇거리면 너희들도 불법 구금의 형사책임을 질 수 있다. 담당 검사가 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피해자가 구속적부심을 청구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구속적부심 담당 판사가 불법 체포와 불법 구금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될 것이다. 이 무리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한 부정선거를 덮기 위한 부정선거 세력들의 칼춤이 이런 엄청난 불법 사태를 몰고 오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지금 서부지방법원에 거기 항의하러 들어갔다가 지금 구속된 사람이 거의 100명에 가깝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이 유창종 원로께서는 한 말씀 하는데요. 서부지법에 항의하러 들어간 젊은이들을 그 피해자인 서부지방법원 판사가 영장 발부한 것도 법률 규정과 사리에 어긋난다. 왜냐? 판사들은 그 사건의 피해자야. 정상적인 판단이 어려워. 따라서 영장 발부 판사로서 제척 기피 되어야 했어요. 지금이라도 구속을 경중을 따져서 취소해야 됩니다. 네? 자신들이 법치주의를 깬 거는 눈곱만 치도 반성하거나 시인하거나 인정하지 않으면서 젊은이들이 항의하러 들어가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대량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네? 그것도 피해자가. 자, 마지막입니다. 이건 이제 이런 비상계엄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대통령의 비상계엄 발동이 내란죄가 된다면 국회도 명확한 탄핵 소추 사유 없이 대통령의 직무정지를 목적으로 탄핵 소추권을 악용하는 경우 관련 의원들은 형법상 직권남용죄 처벌이 가능하다. 맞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지금 의회 독재, 민주당 독재, 전제를 하고 있는데 이런 법리적인 것이, 이런 법리적인 이성이 현실화되긴 어렵죠. 그러나 이런 말이라도, 이런 주장이라도 이렇게 과감히 내놓는 점에서 평가할 만합니다. 자, 이 마지막 구절인데요. 여기 보면은 김대중이가 대북 송금을 뭐 1, 2억, 1, 20억 한 정도 아니고 뭐 수십억 달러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몰래, 국민들 몰래. 그러면서 자기는 그것이 한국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는 무기를 개발하는 데 사용할 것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음에도 그런 대북 송금을 엄청나게 했는데요. 그때 그 대북 송금 사건을 검찰에서 수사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논란이 있었다. 그런데 대통령 통치행위로 의율해서 이적죄 여부는 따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좀 김대중의 대북 송금과 이 현재의 비상계엄 발동은 같은 맥락에서 같은 선상에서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통령의 통치행위는 그만큼 검찰이 수사하기는 힘들다라는 점을 지적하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비유가 적절치 않습니다. 그러나 비상계엄 발동은 대통령인 자만이 할 수 있는 통치행위입니다. 그 점을 이 글은 강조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정리해서 무차별적인 공수처의 대통령에 대한 윤통에 대한 체포, 구속, 수사, 인권 유린에 대해서 유창종 언론은 불법 감금이다, 법적 책임이 있다 라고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지검의 독립적이고 중립적이고 애국적인 법적 심판을, 법적 처분을 기대합니다. 이 유창종 전 지검장은 미리 미리 누워버린 법률가들을 대신해서 사법영웅이 나와야 한다. 이렇게 아주 거창하게 썼는데요. 상식을 가진 꼿꼿한 칼날 같은 검사가 나오기를 기원합니다. 그것이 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백두산 TV 8입니다. 법적 이야기라서 딱딱합니다만은 꼭 알아둬야 되겠다 싶어서 몇몇 채널에서도 소개가 된 글입니다만은 올렸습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두산 TV 8입니다. 구성재입니다. 감사합니다.